뭐부터 어떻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손님은 제가 예전에 같이 촬영할 때 함께 하던 PD 오빠고요.
그냥 팀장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팀장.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티 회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고 있는 팀장입니다.
김 팀장님.
네.
네, 촬영 현장에서 만났는데 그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림 그리는 계정을 또 따로 갖고 계셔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여기다가 인스타 띄워둘게요. 그래서 여기 보셔가지고 취향이 맞으시면은 팔로잉 해놓으시고 가끔씩 어, 굿즈나 뭐 페어 같은 데도 나가시니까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보통 가방 먼저 소개 받거든요. 그래서 그거 혹시 한번 네.
아, 가방을요. 일단 제 가방은 보시다시피 체격이 좀 커서 웬만한 가방은 다 너무 유치원 가방 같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엄청 크죠? 큰 에코백입니다. 파타고니아에서 예, 산 거고요. 사실 겨울 백은 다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겨울은 옷이 두꺼워서 이걸 못 메고 다니고 유용합니다. 아시다시피 그냥 이거는 포터에서 나온 동전 지갑이라고 나온 건데요.
네.
너무 에어팟 넣기에 좋아요. 딱 너무 에어팟 넣기에 최적화돼 있는 이 주황색 계열이 재밌어서 샀어요.
네.
나름 멋지게 쓰고 있습니다.
음, 오렌지가 포인트 컬러로 돼가지고 되게 예쁘네요.
네, 맞아요.
아.
이 가방이 근데 무거워요, 엄청. 그냥 패브릭 자체도 무거워요. 그런데 이 가방을 굳이 자꾸 드는 이유는 천이 튼튼하거든요. 제가 사실상 되게 맥시멀리스트입니다. 취미가 그림이긴 하지만 그림을 배운 적 없고요. 그래서 일일 일 그림을 하고 있어요.
음.
아이패드로 그리든 아니면 실제로 수채화를 그리던 오일 파스텔을 그리던 항상 제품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제품들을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
음. 음.
이 앞에 요게 되게 재밌어요. 요 전자책이거든요.
네.
이렇게 이게 오닉스라는 제품이에요. 원래 전자책 하면 뭐죠? 전자책 하면 원래 킨들입니다. 킨들은 주로 해외에서 논문 읽거나 아니면 외국 책을 주로 보는 사람들은 되게 유용해요. 오닉스의 가장 강점은 오에스가 안드로이드 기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앱을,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한국 책을 진짜 너무 많이 넣어서 볼 수 있죠. 출퇴근하거나 심심할 때 읽기에 진짜 너무 좋죠.
네. 그리고
네, 이거 그냥 노트 찢어서 <laughs> 붙인 겁니다.
멋스럽게 또 커스텀을 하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펜이랑 문구류를 되게 좋아해요. 이거, 예, 트래블러스 노트.
트래블러스?
트래블러스 노트 사실 이번 이게 오리지널 사이즈입니다.
얘는 이게 오리지널 사이즈군요.
네, 일본에 한 열흘 정도 가 있었는데 여기 본사를 가서 너무 좋았어요.
네.
얘네가 브라스 제품들 잘 돼 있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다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것이어서 이게 이번에 일본 본사 가서 산 속지인데요. 가죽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뭐 그림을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그냥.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음, 아, 또 농구 좋아하니까 오빠.
아, 그쵸. 농구도 좋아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그리면서 놀고 있습니다. 네. 그림 일기죠, 그림 일기. 이렇게 트래블러스 노트 자체가 이렇게 영수증 놓고 <laughs> 기념하기 좋아하세요. 이런 것들, 뭐 전시회 갔을 때 브로셔들, 이런 것들 모아놓기에 딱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동전 지갑 같은 거 있고요. 여기 트래블러스 노트를 쓴 지 이천십삼 년부터 썼어요. 미국에서 처음에 이걸 사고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문구에 취미를 갖기 시작했거든요.
음.
여기에 요새 최근에 만든 제 스티커, <laughs> 네, 지금 스티커들도 한번 처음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지금 많이 떨어져 나가긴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갑니다.
네. 맞아요. 이거 천도 따야 되고.
<laughs> 맞아요. 선 따야 되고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요.
네.
디피아이가 뭐 어쨌든 일러스트레이션 같은 게 익숙하신 분들은 잘 하시는데 저같이 아직 이쪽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처음에 너무 고생했습니다.
음.
근데 너무 재밌어요. 막상 내 실물을 갖게 되잖아요. 이게 실물을 딱 가지니까 네, 너무 재밌어요.
맞아요. 그건 뿌듯하죠.
이게 일단 샘플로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네.
제가 이렇게 손으로 쓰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제가 만년필을 좋아하는데 되게 저렴한 만년필이에요. 이게 만년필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게 라미랑, 라미 많이 쓰죠.
제가 라미 쓰거든요.
그죠? 근데 요게 파일럿 거거든요. 근데 일단 이쁘잖아요. 되게 작고 이뻐요.
그쵸. 약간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
맞아요. 그리고 만년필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사각사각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스무스하게 써내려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도 스무스하게 써내려가는 거는 주로 사인을 하거나 그럴 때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사각사각은 노트 필기하거나 약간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하거나 이럴 때 되게 좋아요. 이 막 그 거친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일럿 이 제품 저는 추천드립니다. 먼저 제 필통, 제가 유학 가기 전에 공방에서 필통 만들기 수업에서 만든 건데 공방에서 이천구 년이었거든요.
어, 네네.
그때부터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와, 완전한 aging이네요.
네, 저절 aging이 됐. 외국에서도 막 이거 탐내는 애들 되게 많았어요.
미국 친구들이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뭐 카페에서 이러고 이러고 이거 어디서 샀냐고 팔라고 막 그런 친구도 있었습니다.
어. 음.
이거.
아, 참고로 오빠는 이 미국 유학을 길게 갔다 왔다고 해야 되나요?
유학을 갔다 왔어요. 일단 대학교 졸업하고요.
나요? 음.
그 전 앞뒤로 또 몇 년씩 있, 있었죠. 횟수로는 십 년인데 왔다 갔다 한 적이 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미국 얘기가 심심찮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가끔 나옵니다. 왜냐면 예, 저의 이십, 삼십 대가 대부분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일 일 일 그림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아, 네.
이 노트를 씁니다. 몰스킨 스케치인데요. 아트 라인이에요. 또 아시다시피 몰스킨 하면 또 사람들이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왜냐하면 너무 투명하다, 비친다.
맞아요. 제가 그래서 쓰다가 근데 또 내부 디자인이 몰스킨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
이 몰스킨만한 게 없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비쳐, 싫어. 그래서 여길 가. 그럼 그게 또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다시 와.
그렇지, 그렇지. 이 몰스킨만한 게 없는데, 그래서 몰스킨 아트라인이 괜찮습니다. 아트지로 해서 아트라인인데 어, 수채화 물감을 쓸 수 있게 되게 두꺼운 애들도 있고요. 얘는 그거보단 얇은, 제일 결이 없는 친구인데 이것도 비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놀고 있습니다. 이건
아, 여기에는 이제 수채화도 있고 오일 파스텔도 있고 뭐 색연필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사용하시나요?
예, 이건 오일 파스텔이고요. 그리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리다 보면은 이게 처음에는 <laughs> 이렇게 얇잖아요.
네.
이렇게 뚱뚱해집니다. 근데 요, 요 만족감이 있어요.
아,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예, 예. 요런 뚱뚱함이 되는 이, 내가 나 진짜 잘 썼다, 이번에 엄청 잘 썼다, 막 이런 만족감이 있어요.
아, 이-
쓸데없는 것들을 많이, 어, 여기도 왓츠인마이백 있네요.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제가 여기에 들고 다닌 것들을 다 넣어놨어요.
음, 네.
다 비슷합니다. 항상 들고 다니는 게.
음.
그래서 요런 것들, 요 재미가 있습니다. 요 재미가.
아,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이걸 뭘로 그리냐?
이야.
이게 제 아트 도구입니다.
아, 오빠 체격이니까 들고 다닐 수 있다.
이건 근데 사실 얘는 매일 들고 다니진 않아요. 오늘 일 끝나고 그림 좀 그려야겠다 오늘은. 그래서 카페 가서 그릴 때라든지 이럴 때 그리는데, 일단 오일 파스텔이고요.
음, 음.
요게 오일 파스텔 때 면봉으로 문지르는 거 되게 좋아하고, 요게 재밌습니다. 요게 한 portable한 물감 세트? 이거는 윈저앤 뉴튼이라는 유명한 수채화, 수채화도 그렇고 되게 물감 브랜드예요.
어, 혹시, 아,
요게 물통이고요. 이게 이렇게 열리면 요게 붓이고요.
그러시구나.
그리고 요건 물 담는 물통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었을 때 스펀지부터 물감까지 다 있는, 어디서든지 <laughs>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이거 발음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근데 물감이거든요. 근데 얘는
아, 조금 더 쓰기 편할 것 같은 게 이 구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손이 더 잘 가요 얘한테.
그쵸. 네.
그래서 붓도 얘가 되게 좋아요. 이게 발색이 좋은 걸로 유명합니다. 이게 제가 색을 칠해 놓은 건데, 색이 일단 발색이 좋아서 어떻게 보면 물 농도를 되게 하면 아크릴 물감 같은 느낌도 나요. 매번 그림을 그리죠. 그리고 이건 각종 마카 세트들이 들어있습니다.
음. 어머님이 그림을 그리시기 때문에 그 좀 알고 있습니다.
그쵸? 뭐 이거는 제가 정기적으로 QT를 항상 하고 다니는 거여서 매일, 예, 또 교회 다니죠.
또 열심히 또 교회 다니시니까, 네.
네, QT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미팅 나갈 때 주로 가져가요. 가까운데 미팅을 나갈 때 이거 하나만 딱 들고 갑니다. 모드라고 불러요. 이거를 모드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게 This is Ground라는 브랜드인데 엘에이에 있는 브랜드인데 없어졌어요. 이게 이천십구 년인가 마지막으로 이 브랜드 되게 좋아했었는데 폐쇄 망한 건지 아니면 브랜드를 막 그만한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꽤 괜찮은 브랜드였는데 그때 어쨌든 엘에이에서 산 시리즈가 몇 개가 있어요. 얘가 모드 사인가 그럴 텐데 파이브인가 식스까지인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엽서예요. 급하게 사람들한테 <laughs> 그림을 그려줘야 되거나 그리고 뭔가를 써서 줘야 되거나 할 때 이것만 한 거 없습니다.
네.
딱 여기에 넣고 다니는 게 딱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별거 없는데 있어 보여요.
거기다가 이제 노트 대신 아이패드 딱 넣고 다녀도 되고.
네, 아이패드나 저런 건 이쪽에다가 껴서 넣고요.
네.
이거는 제가 브레인스토밍하는 노트인데 미도리, 이거랑 같은 트래블러스 노트랑 같은 회사인데 이게 평이 사람들이 되게 괜찮아 하는 어, 노트예요.
음.
종이가 너무 좋아요. 얘가. 얘는 매끄러운 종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노트입니다.
어머님의 영향을 받아서 그림 그리는데 이제 저는 수채화 그리는 걸 좀 좋아했어요.
음,
근데 수채화는 종이가 그렇게 너무 밋밋 안 좋아요.
음,
그래서 그냥 거친 종이를 계속 쓰다 보니까 조금 거친 걸 선호하는 편이어서.
네, 그렇죠. 요런 종이 좋아하시는 거죠?
그쵸. 요, 에, 요런 머메이드지 같은 그런 질감 있고 내가 스케치를 했을 때도 이 종이의 질감에 따라서 이제 미묘하게 바뀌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그럼요. 미도리가 자도 되고 책갈피도 돼요. 근데 브라스 제품이에요. 미도리가 브라스 제품을 되게 잘 만듭니다. 브라스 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맞고요. 음.
재밌게 만들어요.
음.
이거는 선 이어폰인데 랩탑을 쓰다 보니까 가끔 에어팟 나갈 때 있잖아요.
음.
<laughs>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가끔. 혹시 필드노트라고 아십니까?
아우.
이거는 제가 필드노트 따라서 만든 거예요. 필드노트 아니에요. 이거는 몰스킨입니다. <laughs> 필드노트라고 미국에서 되게 좋아하던 노트예요. 얘는 재생지를 사용했고 양장으로 만든 제품인데 이렇게 되게 양장으로 되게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진짜 필드노트는 스테인플라로 이렇게 찍어서 판매합니다.
그 실제본과 중철제본 차이점이 조금 다르네요.
어, 근데 이게 한국에서 사려면 너무 비싸요.
추천드리는 게 전 무인양품 노트도 추천드리거든요.
저도 좋아해요. 무인양품 노트.
그쵸?
네, 좋아합니다. 이거 무인양품 펜이에요.
음.
사실 제일 좋아하는 펜 중에 하나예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문구류를 가게 되면 일본만한 곳이 없어서 무인양품 덕후가 그게 제가 막 일본을 너무 좋아하고가 아니라 그만한 디테일이 없어요.
맞습니다.
어, 우리나라 다이소께 장기간 써보면 그 내구성 자체가 완전 달라요.
일본 펜은 다 쓸 때까지 써요, 대부분. 근데 이 펜이 단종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 이게 아쉽더라고요, 이 펜은. 이 마스킹 테이프의 세계를 알게 되면 되게 유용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갖고 다니면 되게 좋습니다. 저는 MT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아, 저는 카드인 줄 알았는데.
마스킹 테이프를 막 이것저것 쓰는 걸 재밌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다니는 거고요. 이런 건 쭉쭉 찢어서 아무데나 이렇게 붙여서 써도 되게 재밌거든요.
맞아요.
괜히 이거만 붙여도 뭔가 있어 보이고 딱 이렇게 네, 뗐다 붙였다 하기 되게 좋아요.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얘는 제가 졸업 선물로 산 만년필인데 비스콘티라는 만년필이에요. 이탈리아 제품입니다. 비스콘티는 우리나라 분들한테 약간 생소하실 거예요. 아티스트 이름으로 라인을 만듭니다. 이거는 렘브란트라는 라인이고요.
음.
그래서 고흐 라인도 있고요.
음.
여기에 그 음각, 양각 이게 조금 있고요.
아, 비스콘티라고 여기 요렇게 써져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있습니다.
네, 비스콘티라고 이렇게. 얘네가 재밌는 게 이게 자석이에요.
아,
그래서 얘가 딱 엄청 스무스해요. 미국에서 대학교 졸업할 때 제 선물로 샀던.
셀프 선물?
네, 그래서 요렇게가 제가 미팅 때 주로 들고 다니는 세트고요.
네.
요거는 요새 빠져있는 애입니다. 요새 피디에스 다이어리라고 사람들이 약간 이거 종교처럼 하시는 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종교처럼 막.
음.
저는 플래닝 짜기에 되게 적합한 구성이에요. 이건 제가 만든 책갈피인데요. 네. <laughs> 이게 나이키에서 옷 사고 이런 걸로 만들면 책갈피 만들면 되게 조-, 재밌습니다. 이런 거.
어, 사이클링.
네, 업사이클링이죠. 여기 scheduling을 오늘 해야 될 플랜을 쭉 적고요.
네.
그리고 오늘 몇 시에 이걸 내가 했는지, 그래서 이거 오늘 하루에 리뷰를 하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음.
하루 잘 살았다, 이거 다 채워지면 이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확실히 기록하는 걸 참 좋아하세요.
네, 맞습니다.
음. 다이어리를 쓰긴 써도 몰아 쓰는 때가 훨씬 많고.
음. 다이어리를 왜 몰아 쓰죠?
제가 이날에 뭘 했는지는 좀 알고 싶어서 그냥 기록해두는 편이에요. 한 서른쯤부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 어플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하지 않는 거예요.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없죠.
그러니까 기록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내가 가는 흔적들이 다 알아서 남겨지니까 안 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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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점점 게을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 문명은 계속 발달하는데 저란 자신은 나태해지고 이러다가 이제 일주일에 하루 몰아서 이날은 유튜브 촬영, 이날은 유튜브 편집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기록만 남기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기록. 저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저도 기록을 여기다 보시면 이 풀 붙인 것들이 되게 많아요.
네.
이거 영수증이거든요. 이 영수, 영,
아, 네. 맞아. 영수증이 결국에 다 맞아요.
휘발되잖아요. 네.
휘발되잖아요.
근데 저도 이걸 갖고 다니면서 쓸 때도 있지만은 그 영수증이라든지 커피숍에서 뭐 생각이 났을 때 그냥 커피숍 냅킨이라든지 뭔가 찢어서 그냥 거기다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거 써서 붙입니다.
음.
그러면 그것도 되게 좋은 추억과 기록, 훗날 봤을 때 너무 좋죠.
음.
캘빈 클라인 포장지예요. 포장지 칠한 겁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일하다가 짜증나면 이렇게 그림 한번 그리고.
아, 오빠는 확실히 스트레스 푸는 요소가 그림이구나.
예. 맞습니다. 스트레스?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가를 아는가.
맞아요. 제가 사실 학교 다닐 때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광적인 기록 왕이 되신 거군요.
네, 왜냐하면 저도 scheduling을 잘 못하는 애들이 스케줄러에 미쳐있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저 같은 경우 일반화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저는 scheduling을 못했기 때문에 스케줄러에 약간 집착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scheduling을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플래닝을 세우는 습관을 먼저 들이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 플래닝을 쓰는데, 참고로 이거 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주기에 되게 좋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문구류를 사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게, 학교 다니면 일단 읽어야 될 것과 에세이를 써야 될 것과 과제도 너무 많고 해서 공부를 뭐 썩 잘한 건 아니었지만 잘 놀지도 못했어요.
음.
시간이 없어서.
음.
그래서 스트레스를 뭐라도 풀어야겠다 해서 그림을 조금씩 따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림에 취미를 갖게 됐죠.
음. 와.
이게 제 안경 케이스인데 원래 이렇게 닦아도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좀 이게 스웨이드, 이것도 보시면 사자마자 저 제 물건의 그 주기라 그러나요?
어.
낙서, 이건 내 거야 라고 하는 걸 되게 많이 해요.
어.
그래서 이것도 그린 건데, 오아시스 노래 중에서 Don't Look Back Anger인가?
맞나요? 어쨌든 그 노래를 듣다가 Don't Look Back 썼고요.
음.
In Anger 썼고요. 이걸 열면은 I'll be fine이에요.
I'll be fine.
그래서 이렇게 안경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이패드예요. 말 그대로. 이게 사실 애플이 만든 너무 잘 만들었죠.
음, 어, 케이스는 프라이탁으로 가지고 다니고.
아, 프라이텍이고요. 아, 그렇게 쓸데없는 거 붙이고 다니는 거 좋아합니다.
또 예쁘게 또 <laughs> 커스터마이징 하셨네요.
네, 그리고 스티커 이런 거 좋아해서요. <laughs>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붙이고 다니고요.
혹시 따로 추천해줄 만한 그림 어플 같은 거 있어요?
이 그림 어플 세계는 또 엄청나죠. 일단 그림하면 무조건 프로크리에이트가 사용성으로는 너무 좋습니다. 재밌는 그림을 좀 그리고 싶다, 수채화 느낌. 그랬을 때는 아트셋이라는 애들이 있습니다. 유화 느낌을 엄청 잘 내요. 오일.
수, 아, 어머.
예. 이 붓 결 느낌이라든지 브러쉬 형태가 정말 상당히 대-, 다양합니다.
이,
이, 이게 브러쉬 느낌도 엄청 많고요. 사실 색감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것보다 사용성도 되게 프로크리에이트에 못 따라가거든요.
네.
그런데 오일 브러쉬는 정말 얘네가 꾸덕한 느낌을 되게 잘 내요. 이것도 보시면 이게 유화 느낌, 이, 이 종이 질감도 되게 잘 나와.
귀여워.
그래서 요 유화 느낌이 재밌는 제품이 아트셋 리얼리스틱이라는 앱이거든요.
음.
최근에 업그레이드된 것은 얘네가 이렇게 좋았나? 얘네 유아이가 처음엔 되게 유치했어요. 근데 지금 너무 재밌어요.
아.
유아이가 보면 이게 지금 붓 세트예요.
어, 네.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거는 연, 연필, 얘는 만년필 세트예요.
와. 아, 그 패키지를 그냥 구매하고 싶네요.
네, 이렇게 이거를 다 잘라서 쓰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오일 쪽이 엄청 강합니다.
와.
브러쉬를 골라서 우리는 써봐야 되잖아요.
음.
옆에 샘플이 있죠.
어.
샘플에다 그림도 그릴 수 있어요, 내가.
아, 아, 그리고 믹스 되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네요.
네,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이 붓이 이런 느낌으로 되겠구나 체크를 하면서 어떤 붓을 쓸지 정할 수 있습니다.
와. 와, 이거 진짜 물건이네요.
네, 물건이죠.
어.
아, 공개할까 말까 했지만
사실 저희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공개해 주시면 저희끼리만 <laughs> 즐겁게 쓸 수 있어요.
네, 잘 봐요. 이건 수채화 느낌으로 낸 거예요. 제가 수채화 느낌으로 또 다르죠.
음. 어, 네.
수채화 느낌일 땐 또 세트이 바뀝니다. 요건 아까 있는 세트이지만 수채화 느낌의 세트이 하나 더 등장을 하죠.
음.
아웃풋을 내야겠다 하면 얘가 재밌는 걸 만들어줘요. 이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만들어주고, 아, 이 느낌 너무 유치해, 딴 걸로 해줘, 이런 <laughs> 이거 별거 아닌데 재밌습니다.
작품처럼 만들어주네요. 진짜 이런 걸로 감동 포인트 받잖아요.
예. 예, 예. 저는 이 제품이 되게 높게 평가하는 게 사용성을 너무 신경을 썼다, 유저들이 뭘 좋아할지를 되게 많이 넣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어. 음.
그 수채화 패키지였고요. 이게 아까 오일 패키지인데 오일 패키지 미리 보기가 좀 더 재밌어요. 일단 이런 easel에다가 그렸죠.
아, 네.
근데 제 그림이 이렇게 걸리는 거죠.
아.
전시회에 걸렸을 때. 그러면 <laughs> 이거 너무 재밌잖아요. 대리만족해요, 저는 되게 가끔. 이 세 개 정도가 저는 제가 주력으로 쓰는 그림 앱이고요.
물어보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프로크리에이터 너무 좋은데 솔직히 완벽한 앱입니다.
제가
그런데 약간 디지털 느낌이 있거든요.
이 가방 포함 세 가지를 추천해주는 제가 추천템을 받고 있어요.
음? 어, 네네. 저는 기록을 좋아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트래블러스 노트는 너무 헤비합니다. 몰스킨인데 아트 시리즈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그런데 가격이 깡패예요. 이거가 거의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하니까요.
음. 왜냐면 아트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네. 왜냐면 이게 저는 갖고 다니기가 너무 간편해요.
음. 그리고 여러분, 이게 오빠가 손이 커서 그렇지 내 손에도 저렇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laughs> 이거 <laughs> 이게 근데 이게 아이폰이랑 비교를 하자면 요만합니다.
<laughs> 네. 네.
요만.
어.
십이 프로입니다. 삼만 원의 행복.
네.
두 번째, 진짜 인생을 한번 좀 계획하면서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to-do list 쓰시는 분도 있고 앱으로 쓰시는 분도 있고, 사실 손으로 쓰는 것만 못합니다.
음.
<laughs> 이것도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해요. 근데 손으로 to-do list 작성하면서 쓰기에 너무 좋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펜으로 쓰는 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음.
앱은 이 손으로 훑어보는 것만큼 사용성이 편리하진 않거든요.
음.
마지막으로는 오닉스입니다. 이 오닉스는 어, 손으로 쓸 수 있어요. 아이패드처럼. 펜이 옆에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노트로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네. 뭐 쓸 일이 많아요. 지금은 사실 읽는 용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사과, 뭐 이렇게 손, 막 이런 식으로 낙서를 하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음.
이 제품의 가장 강점은 오닉스를 범용기라 그래요. article들 모아볼 때 여기 한 번에 다 모아요. 이거는 책처럼 낙서하면서 쓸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을 그대로 다 다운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킨들 앱도 있지만 위디북스를 읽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전자잉크라는 특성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 저도 종이책을 더 선호해요. 아까 보셨다시피 article들을 모아놨다 그랬잖아요.
음.
우리가 사는데 얼마나 보고 싶은 기사라든지 읽어야 될 칼럼이라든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거를 archiving 너무 재밌을 것 같아 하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서 시간이 없어. 그럴 때는 다 얘로 넘깁니다. 일단 주말 같은데 카페 가서 한 번에 그걸 다 보죠.
저는 <laughs> 할 수 없는.
<laughs> 다양한 책을 얘도 얘도 한번 봐보고 싶고 쟤도 한번 봐보고 싶어.
음.
근데 책을 굳이 안 사도 돼. 이거는 한 달 결제를 하면 돼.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결국 이런 책으로 읽는 거는 소설이나 이런 거보다는 짧게 짧게 읽을 수 있는 정보지들을 많이 읽게 되더라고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추천까지 하면서 긴 대화를 저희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여서 거의 일 년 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쵸. 거의 일 년 만에 뵀.
겸사겸사 이렇게 또 나와주시고 멀리 언덕배기에 있는 저희 스튜디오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저희 둘 다 먹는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또 이제 저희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하죠. 네. 아유, 아닙니다.
너무 보잘것없지만 솔직히 대중적이진 않잖아요.
제 주변에 대중적인 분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뭔지 아시죠?
<laughs> 네네네.
네, 그래서 아, 너무 감사드리고 틈틈이 나왔던 그 작업 인스타 다 주소 올려둘 테니까 일일 일 그림이고 업데이트는 일일 일 업데이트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시면서 그림체가 너무 좋다고 생각되시면은 팔로잉 해주시고 이제 곧 굿즈라던가 이런 거를 제작해서 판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셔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